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묵상 16번째 저절로 행복해지는 고백. 저절로 행복해지는 고백. 시편 16편 1절에서 11절 말씀 가지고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보는 시편 16편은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많이 있습니다. 저에게 가장 깊이 와닿는 구절이 2절이죠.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나는 주님 당신을 떠나서는 나에게는 행복이 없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나의 주님 당신을 떠나서는 나에게 행복이 없다. 이 고백이 다윗을 살렸습니다. 다윗은 이 시편을 지을 때 대단히 어려운 형편이었거든요. 1절 보세요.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그런 어려운 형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순간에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정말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만을 붙잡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히려 생명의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이 고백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이 고백을 하면 저절로 행복해지는 것이지요. 어떤 분은 이 고백을 두려워하는 분들도 있더란 말이죠. 저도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고백하며 산다는 것은 세상에서는 낙오되고 실패자가 되고 가난한 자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여러분, 찬송가 94장 가사 아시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여러분 다 잘 아시는 찬송일 겁니다. 저도 자주 부르는 찬송입니다. 그런데 진정 이 가사처럼 예수님 외에도 좋아하고 바라보는 것이 있는데 이 찬송을 부르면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 생각이 듭니다. 고백은 그렇게 하지만 실상 그러지 못한 우리의 모습이지요. 하지만 그래도 자주 불러야 합니다. 단 이런 고백이 삶에 되기를 바라는 기도를 담아서 부르시면 되는 거죠.
때로는 주 예수밖에는 귀한 것이 없습니다 라고 분명히 고백하지 못한다고 해서 여러분 너무 좌절하거나 자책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사람에게 그것이 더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고백을 해야 한다고 몸부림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더 낙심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이런 고백은 저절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야말로 진짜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이렇게 믿을 수 있을까요? 다윗의 고백에서 그 열쇠를 찾을 수 있습니다. 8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은 하나님을 믿되 단순히 지식으로 믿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살아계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계속되는 관계이죠. 7절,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다윗은 매일매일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며 살았던 사람. 바로 이것이 여러분 다윗이 죽을 위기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믿고 순종할 수 있었던 열쇠인 것입니다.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니 하나님이 항상 오른쪽에 계신 것을 알고 어떤 일을 만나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사는 것은 답답한 삶이 아닙니다. 정말 놀라운 축복의 삶입니다. 5절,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겹이 실로 아름답도다. 9절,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여러분, 어느 목사님께서 신학교를 졸업하고 1년이 지나 이 동문들이 모여서 유명한 목사를 모셔서 강연을 했었어요. 모두들 현장에서 사역하면서 민족을 복음화하고 세계를 위해서 일하겠다는 그런 꿈을 가지고 사역하다가 모였는데 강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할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할 일은 없다는 겁니다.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계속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이 짐이 될 수도 있다고. 그렇다면 여러분이 해야 할 일, 또 너희들의 할 일은 요한복음 6장 29절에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것이 너희의 일이지 너희가 무엇 하겠다고 하는 거냐라는 그런 메시지였어요. 그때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나중에 목회를 하면서 깨달았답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목사가 잘해서 잘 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따라 순종만 하면 잘 되는 것이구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속죄만 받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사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에 공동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아버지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그리스도로 하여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어가 사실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친히 요한복음 14장 23절에서도 약속하십니다. 역시 공동번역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잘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나의 아버지께서도 그를 사랑하시겠고 아버지와 나는 그를 찾아가 그와 함께 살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승천하여 가시는 이유를 설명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 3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은 제자들이 있을 곳을 마련하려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우리도 우리 마음에 예수님께서 거하실 처소를 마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함께 살다가 천국에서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을 들었을 때 제자들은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단 말입니까? 그렇지만 오순절에 이르러 성령님이 그들 마음에 임하셨을 때 그들은 비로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헤롯의 성전에도 거하지 않으셨으며 손으로 지은 어느 건물에도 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는 기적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거하시게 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이보다 더 놀라운 복과 특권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놀라운 복은 없습니다. 제자들은 지난 3년간 예수님을 따라 살면서 예수님에 대하여 안 것보다 성령님이 마음에 임하신 후에 예수님을 훨씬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렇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8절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오늘 교회 안에 두 종류의 신자가 있습니다. 똑같은 예수를 믿지만 어떤 사람은 정말 예수님이 마음에 계신 것을 믿고 사는 사람이 있고, 또 한 부류는 예수님이 마음에 계시다는 그 말을 들어본 적은 있지만 진지하게 믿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마음에 계시다는 생각이 너무 부담스러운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만 여전히 마음대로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진정 자유일까요? 로버트 멍어 교수가 쓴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란 책이 있어요. 거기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지만 정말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살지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정말 마음의 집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되어진 일들을 우화처럼 쓴 책이에요. 주인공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다음에 예수님과 함께 자신의 마음의 집 여기저기를 안내하며 다니면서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서재에 들어갔다가 예수님께서 차마 보여드릴 수 없는 책과 잡지, 벽에 걸린 그림 때문에 당황해 합니다. 주방에 가서는 주님께 대접해 드릴 마땅한 것이 없어요. 자신의 식욕만 채우는 탐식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거실에서는 주님과 함께 볼 수 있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보고 살았음을 알았습니다. 볼 수 없는 그런 텔레비전 프로그램, 작업실에서는 자기의 노력으로 만든 것을 보면서 얼마나 초라한지를 알았습니다. 주님의 힘을 의지하지 못하고 산 것은 다 실패임을 알았습니다. 오락실에서는 자신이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오락에 빠져 산 것을 깨달았습니다. 친구들과 놀러가면서 도무지 예수님을 모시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침실에서는 자신의 모습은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성적으로 문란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께 보여드릴 수 없는 비밀의 방도 있었습니다. 너무 바빠서 정신없이 출근하던 날, 그는 거실을 지나치다가 예수님께서 혼자 벽난로 앞에 앉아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주님께 다가가, 주님, 아침마다 늘 여기에 오셨습니까? 그럼 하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너무나 부끄럽다고 했습니다. 주님을 손님처럼, 아니 손님처럼도 대하지 않았던 거죠. 이 책에서 로버트 멍어 교수는 이제라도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의 소유가 되게 하라고 도전합니다. 이제는 내 집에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집에서 산다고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항상 주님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정말 개인의 자유가 없이 자신의 꿈을 잊고 자신의 존재도 사라지는 그런 불행한 사람일까요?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안 된다. 아닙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여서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믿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것이 믿는 것이랬죠. 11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생명의 길은 예수님을 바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 모두의 마음에 오셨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로 인하여 이미 다 이루어진 복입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생명의 길을 가기 원한다면 예수님을 분명히 주님으로 왕으로 마음에 영접해야 합니다. 이 단계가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결단을 신실히 지키는 것이에요. 그러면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에 주님을 모시는 것, 이게 가장 우선순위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